사랑하는 성도님들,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의 은혜 있기 소원합니다. 칼럼 진행하겠습니다. 왜 사는가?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? 삶이란 의외로 그냥 살다 가면 그만이지는 않습니다. 누구나의 삶이라는 것이 그냥 철푸덕거리며 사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삶에는 다 패턴이 있고 무엇인가 추구하는 것이 있음은 분명합니다. 그냥 나는 사는 대로 사는 거야. 이런 내 삶에 무슨 철학이 있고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겠어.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것이 나의 생존이고 그것이 내 삶의 유일한 실존일 뿐이야. 아무리 그리 외치고 또 외치고 싶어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추구하는 가치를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. 어차피 우리는 그리 만들어져 구성된 인생들이니까요. 어느 날 살다 보면 별것 아닌 내 인생, 고매한 가치를 찾고 싶어지는 때가 있습니다. 살고 죽는다는 것이 그리 큰 것도 아니고 나뭇잎 싹 나 자라고 말라 떨어지는 것과 다를 바 없는데 그 내 삶이 보다 의미 있으려면 결국 나는 바른 가치와 의미를 추구해야 되지 않겠는가? 나는 무엇이고 내 가치는 무엇이고 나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? 나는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? 결국 우리 삶은 누구랄 것 없이 그냥 그렇게 녹아지거나 혹은 길을 찾아 가게 될 것입니다. 이러저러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보아도 우리 인생은 결국 누구나 서야 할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.
사람의 평가는 아침과 저녁 다를 뿐이고 애착하던 소유란 어느 날 날개 달고 날아가 우리를 황망히 만들 뿐이라는 것도 압니다. 그러나 그것을 위해 치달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자신이라는 것도 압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애달픔을 넘지 못하는 자신의 한계까지도 알기에 삶은 아픈 것입니다. 사랑의 한계와 미움의 아픔, 성취의 순간과 상실의 공허, 이룸과 미완의 차이 없음, 놓음이 자유로움이라는 사색의 결실, 이러한 것들이 마음을 맴돌게 될 즈음이면 우리는 어느 만큼은 숨쉬기 편할 것입니다. 살아봐야 삶이란 것이 그게 그것 아닙니까? 그 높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꼬물거리는 인생들의 한 모습. 이왕 그렇다면 바르게, 의미 있게, 가치 있게 바른 추구 속에 사는 것이 나의 길일 것입니다. 나는 왜 사는가? 내 삶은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? 그냥 가슴에 심어놓고 수시로 들여다보며 살아가고 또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갑시다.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 벌써 한 주일의 중간쯤 되었지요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이 원하는 소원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또 그 기도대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 잊지 말고 사셔야 합니다. 그래서 힘내서 기쁘게 사시기 바랍니다.